자, 꽁 대신 닭수학 시작하겠습니다. <laughs> 꽁 대신 닭수학 시작할게요. 꽁 대신 닭수학. 네. 자, 공통현의 길이라고 돼 있는데 여러분들 잘 보세요. 이거 되게 중요한데 170번 문제를 풀 거거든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얘기를 하는 게 이런 거야. 원이 하나 있어요. 어? 그 다음에 원이 하나 또 있어. 잘 들어봐. 원이 하나 더 있어. 우리가 요 원의 두 교점을 연결한 이런 걸 뭐라고 한다고? 공통현이라고 해. 우리 이런 공통현의 방정식 구하는 거 방금 전에 했잖아요. 그죠? 근데 이 길이를 구하라고 그래, 이제부터. 이 길이도 구하라고 그래. 근데 조금 쉬워요. 몇 가지만 알면. 몇 가지만 알면. 자, 어떻게 풀 거냐? 잘 보세요. 이쪽 원이나 이쪽 원이나 상관없는데 요 원의 중심을 딱 찍어볼게요. 우리가 원의 방정식을 알면 원의 중심도 몇 콤마 몇인지 알 수 있지. 그럼 잘 보세요. 여기서 요렇게 연결하면 이거 이 원의 뭐지? 반지름이니까 이거 구할 수 있죠? 맞아? 그 다음에 잘 봐. 여기에 이렇게 수선을 그으면요. 요 길이를 구할 수 있을까요? 요 길이? 요 길이? 요 길이 구할 수 있나요? 제가 동그라미라고 한 요 길이 구할 수 있어. 아, 이제 이게 시험에 왜 나오는지 잘 봐. 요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요 직선 있죠? 공통현의 방정식. 이거 식 만들 수 있지. 이 식이랑 여기가 원의 중심이었죠. 점과 직선까지의 뭐? 거리 공식을 쓰기 시작해 이제. 앞에 배운 걸 쓴다고. 점과 직선까지의 거리. 무슨 얘기예요? 자, 잘 봐. 다시 해볼게. 요게 L이라고 해서 AX, BY 더하기 C는 0이라는 직선이 있고 요 원 밖에 뭐? 무슨 점? P라고 있을 때 X1, Y1이라고 할 때 요 거리 D를 구하는 공식 외웠죠? 엄청나게 중요한 공식이야. 어떻게 외웠죠? D는? 외울 수 있어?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절대값 해서 x1, y1을 x, y 자리에, 그래서 ax1, by1 플러스 c 요 공식. 아까 프린트 막 풀고 있을 때 준서가 이거 물어봐서 성준이가 여기서 알려준 공식. 이걸 쓰면 이 길이를 구할 수 있다고요. 요 길이. 얼마? D라고 해보자. D. 구할 수 있다고. 됐어요? 그러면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할까, 결국에? 요 길이.
우리가 공통현이라고 하는 요 길이는요, 요 길이의 몇 배야? 두 배예요. 왜냐면 요 길이 요 길이가 서로 어떻거든? 같거든. 그럼 이 길이 어떻게 구하느냐? 요게 무슨 삼각형이야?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를 써요, 여기서. 이해되세요? 이건 반지름이니까 바로 구할 수 있어요. 원의 중심 바로 구할 수 있어. 그러면 요걸 구해야 된다고. 요게 뭐라고? 공통 현의 방정식. 방금 전에 했던 문제. 원에서 한 원에서 다른 원을 뭐 하라고? 빼는 거. 빼서 얘를 구한 다음에 이 공식을 이용해서 요 거리를, 노란색 선분 길이를 구한다고요. 그래서 피타고라스로 요 파란색 길이를 구해서 몇 배를 해줘? 두 배를 때려준다고. 그래서 공통현 길이를 구한다. 시험에서 왜 좋아하겠어? 나름 오밀조밀 다 들어가 있잖아. 어? 오밀조밀 다 들어가 있다. 비빔밥처럼. 어? 비빔밥에 뭐뭐 들어가? 어? 시금치 들어가고 밥 들어가고 꿩도 들어가고 닭도 들어가잖아요. 아니야? 비빔밥에 보통 꿩이랑 닭 넣어서 비벼 먹지 않아?
안 들어가요.
아니에요? 네. 꿩 대신 닭 수학. <laughs> 농담이고, 원의 반지름 구할 줄 알아야지, 원의 중심 구할 줄 알아야지, 공통현의 방정식 구할 줄 알아야지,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할 줄 알아야지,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알아야지. 이걸 다 해야 이 한 문제를 풀어. 그러니까 그냥 이 한 문제로 그냥 딱 퉁친다고, 시험 문제. 이거 푸나 한번 볼까? 하나라도 걸리면 못 푸는 거지. 어떤 시험 문제를 좋아하는지 알겠지? 자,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. 잘 보세요. 빨리 남은 시간 동안 풀고 오늘 끝내겠습니다. 자, 원이 두 개가 나와요. 하나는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9라는 원이 나오고요. 하나는 좀 기네요. x제곱, y제곱, 4x 플러스 3y 플러스 1은 0이에요. 이 두 원의 공통현의 길이를 구해라. 문제도 되게 짧어. 자, 한번 그려볼게요. 요 원이 하나 있고요. 요 원이 하나 있단 말이에요. 이해되세요? 자, 공통현의 길이, 요 길이를 구해보라는 거야. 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원의 중심과 반지름 구하기 편한 애가 누구야? 요거야, 요거야? 앞에 거야, 뒤에 거야? 당연히 앞에 거지. 앞에 걸 쓰는 게 우리한테는 유리한 거야. 이해되세요? 자, 앞에 걸 얘라고 해볼게. 얘라고 해볼게. 그냥 얘가 얘라고 해볼게. 상관없어. 내가 그냥 그린 거잖아. 그지? 요 원의 중심이 몇 콤마 몇이에요? 0, 0이고요. 반지름이 얼마예요? 반지름. 반지름. 응? 채연이 반지름 얼마예요? 노란 걸로 할까? 반지름 얼마예요? 요 원의 반지름 얼마예요? 요 원 얘인데.
반지름 얼마예요?
9요.
3입니다. <laughs> 네, 이거 3제곱이라고 이렇게 알려줬네. R제곱, 여기 R제곱이잖아. 9는 3제곱이니까. 그죠? 네, 정신 차려주시고요. 자, 이거 3 구했습니다. 자, 이제 요 공통현을 구할 거예요. 공통현의 방정식. 어떻게 구해? 한 원에서 다른 원을 빼면 된다고 그랬지. 자, 암산 들어갈 거야, 이런 거. 자, 요 공통현의 방정식을 L이라고 해서 한번 구해보겠습니다. 잘 봐. 우리 할 수 있어. 여기서 얘를 뭐 할까? 빼자. X, Y 빼죠? 잘 봐. 요거 이렇게 바꿔보자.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9는 0이라고 해서 빼자. 이거 빼서 없어지고 이거 빼서 없어지죠? 4x 더하기 3y. 그죠? 1에다가 빼기 빼기 9니까 얼마야? 10은 0. 이렇게 바로 쓸 수 있어요? 연습 많이 해야 이런 거 막 쓰느냐고 시간 많이 안 버려. 뺄 수 있지? 뺄 수 있어? 됐어요? 그러면 이게 공통현의 방정식인데 이 공통현과 0,0까지의 길이를 구하면 된다고 이제. 이게 요 길이에요. 요걸 이용해서 구하려는 게 요 길이야, 요 길이. 그래서 이렇게 몇 도예요, 여기가 몇 도? 90도. 됐어? 요 노란색 구하러 가볼게요. 요 노란색 길이가 요거라고. D라고 해볼게요. 자, 루트 얼마예요? 4, 4, 16, 3, 3은 9. 빠르면 여기 얼마라고 쓸 수 있어? 25지 바로. 그죠? 절대값 딱에서 0, 0 넣으면 얼마 남아? 10밖에 더 남아요? 잘만 떨어지면 금방 계산돼. 얼마야? 2죠, 2. 루트 25는 5니까 5분의 12. 아하, 요 길이가 얼마라는 거야? 요 길이가 2라는 거야, 2. 됐어요? 가람아, 졸지 말고! 아유, 녹음되고 있네. 가람이 어머니께 영상 편지로 보내드리겠구나. 가람아, 졸지 말고! 야, 너 이거 뭐야? 아유, 미안해. 안 그래도 스트레스 받는데 내가 또 현타 오네요. 자, 졸지 마시고요. 눈이 풀려가지고. 요 길이 어떻게 구하니, 이제? 요 길이요. 피타고라스를 구할 수 있어요? 야, 피타고라스 바로 써볼게. 요 파란색 길이 루트 피타고라스 어떻게 돼? 야, 이거 바로 부를 수 있는 사람. 피타고라스 요 파란색 길이 어떻게 구해요? 루트 뭐 제곱? 어?
뭐 제곱? 틀려도 돼. 빨리 해봐.
높이.
자, 헛소리 하지 마시고요. 빨리 해. 어떻게 해요?
3제곱.
<laughs> 3의 제곱 9. 어?
2의 제곱.
3의 제곱. 마이너스야, 플러스예요?
마이너스.
마이너스야. 뭐 제곱?
2의 제곱.
2의 제곱 4지. 그래서 얼마예요, 루트? 어? 루트 5입니다. 요 길이가, 요 파란색 길이, 요 녀석이 루트 5라고. 근데 루트 5가 여기 몇 개 있어? 하나 더 있잖아. 아니, 루트 5라고 해놓고 왜 루트 2야. 루트 5가 몇 개 있어요? 여기 하나 더 있잖아. 그래서 공통형 길이는 몇 루트 5? 루트 5에다 2를 곱해서 2 루트 5가 되는 거야. 여기 루트 5, 여기도 루트 5, 루트 5, 루트 5 두 개 더하면 2 루트 5잖아. 되셨어요? 요런 거 되게 좋아하니까 꼭 알아놔야 돼. 공통형 길이. 되셨어요? 어. 자, 빨리 다른 문제 한번 연습해보세요. 하나만 풀어보자.